평창 동계올림픽이 500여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경기장 사후 관리 문제는 여전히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도 지자체도 막대한 운영비를 이유로 경기장 소유권을 서로 떠넘겨 볼썽사나운 모습까지 연출되고 있습니다. 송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빙상경기장 막바지 건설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음 달 말이면 완공되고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만 내년 1월에 준공됩니다. 현재 이곳에 건설 중인 빙상 경기장들의 토지와 건물 소유권은 이원화돼 있습니다. 건물은 강원도가 갖고 있고 토지는 강릉시가 갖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이미 건물 소유권을 강원도가 가져갔으니 땅 소유권까지 떠맡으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문체부나 관리 주체는 소유주인 강원도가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빨리 일치시켜서 가는 게.
하지만 강원도의회는 강하게 반대합니다. 동계올림픽 경기장 사후관리비로 해마다 최소 100억 원 이상이 들어갈 텐데 이런 상황에서 강원도가 땅 소유권까지 다 가져오면 올림픽의 수혜자인 강릉시는 빠지고 모든 부담을 강원도가 떠안게 된다는 겁니다.
도는 18개 시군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강릉시 때문에 동계올림픽 때문에 18개 시군에서 부담할 수는 없는 거죠.
정부는 이 문제에 관심이 없습니다.
경기장의 사후 관리나 사후 활용은 정말 작은 부분이고 세계인들에게 강원도를 동경하는 곳으로 만들 수 있어야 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9천억 원 가까이 투자된 경기장들이 다 지어지기도 전에 애물단지로 전락해버렸습니다. KBS 뉴스 송승용입니다.